우와, 와우, 와우. 장수풍뎅이, 바로 우리가 가장 친숙한 오각뿔 장수풍뎅이입니다. 와하, 태국의 대표적인 장수풍뎅이죠. 오각뿔 장수풍뎅이. 와하, 앗! 너도 오각뿔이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아주 앙증맞은 오각뿔 장수풍뎅이. 이 녀석은 사이즈가 60, 60, 60. 아하, 그래도 뿔이 5개는 아주 제대로 나긴 났습니다. 그런데 아하, 아하, 이거 뭐 두각이, 아이고. 어쨌든 오각뿔 장수풍뎅이는 맞습니다. 보십시오. 색깔, 빛깔 너무 멋지지요. 이 녀석은 바로 태국의 치앙마이 쪽에 도이사켓 그곳에 가시면은 만날 수 있는 태국을 대표하는 장수풍뎅이입니다. 개체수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표본 교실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개체수가 많은 종이지요. 이 녀석의 특징은 뿔이 5개, 개체수 많다. 그런데 실제로 태국에 가면은 이 녀석을 만나기가 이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 녀석은 바로 출현 시기가 10월달입니다. 10월달. 더군다나 2023년산 이 오각뿔 장수풍뎅이는 작년에 10월 말쯤에 대량 발생을 했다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시기에 가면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만천도 이 오각뿔 장수풍뎅이를 태국에서 직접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 10월달엔 사실 곤충이 없을 것이다 하고 안 가거든요. 사실 또 곤충도 별로 없습니다. 이 녀석만 많습니다. 왜냐고요? 거기도 역시 가을이기 때문에. 자, 60짜리 오각뿔을 보고 있습니다. 자, 제대로 된 사이즈의 오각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오호, 그렇지. 이렇게 생겨야지 오각뿔이지. 자, 이 녀석은 바로 72. 하하, 바로 70대가 되면 바로 대형이 되지요. 자, 대형 오각뿔 장수풍뎅이의 멋진 자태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와하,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까 본 거 요것은 44.
생기다 만 것 같은, 아이 근데 참 특이하고 예쁘긴 합니다. 귀엽긴 합니다. 앙증맞다고 보통 표현하는데, 요런 것도 이제 콜렉션 대상은 됩니다. 이렇게 큰 것과 이렇게 작은 것을 나란히 표본 상자에 꽂으면, 에헤, 자, 옆에 놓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짜짜짜짜, 으흐 으흐 으흐. 이런 형태의 오각뿔 나온다는 것, 크기에 따라서 재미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표본 상자에 꽂아두면 멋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80대도 나옵니다. 80대의 오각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람하다, 우람하다, 우람하다. 우, 뿔봐, 뿔봐. 우와, 이야, 두각 흉곽이 그냥 쫙쫙 그냥. 이것이 바로 83이로군요. 83은 대형입니다. 대형, 대형, 대형 오각뿔 장수 풍뎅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다른 것들과 한번 비교샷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별로 44, 60, 72, 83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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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오각뿔 장수풍뎅이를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암컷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컷 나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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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암컷입니다. 오각뿔 장수풍뎅이 암컷. 역시나 뿔만 없을 뿐이고 몸 빛깔은 유사합니다. 그렇구나. 자, 약간 보편적인 사이즈의 암컷부터 해서 대형 암컷까지 이렇게 암컷은 4마리. 으흐, 으흐, 으흐. 자, 보십시오. 비교해 보십시오. 큰 차이가 없죠. 암컷도 아주 당당합니다. 당당합니다. 자, 바로 태국 치앙마이, 태국을 대표하는 장수풍뎅이 오각뿔 장수풍뎅이입니다. 동영상을 찍었으니 이것들은 바로 이벤트방 번개 할인방에 보내서 한번 또 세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컷 같은 경우는 이거에 이거를 드리는 게 아니고 먼저 신청할 때 멘트로 큰 걸 달라고 하면 큰 거 위주로 이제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4마리를요. 수컷은 딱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요. 자, 우리 모두 만천의 이벤트방 번개 할인방에 가셔가지고 오각뿔 장수풍뎅이를 저렴하게 한번 구입해서 표본 상자에 꽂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로 태국을 대표하는 Eupatorus gracilicornis 오각뿔 장수풍뎅이 동영상이었습니다. 자, 이 멋진 장수풍뎅이를 여러분의 표본상자에 흐흐 오각뿔 장수풍뎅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자, 만천도 곧 태국의 10월달에 한번 가서 이 오각뿔 장수풍뎅이를 직접 채집하는 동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글쎄요. 개봉박두. 우와, 그렇지. 오각뿔이 이 정도는 돼야지 오각뿔이지. 멋지다. 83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